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우리 불교에서 아, 이거는 정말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잘못 알려진 거. 왜 잘못 알려졌을까? 그거는 한자 불교의 세계에서 우리가 지금은 한자 불교의 세계에 살질 않아요. 어, 한자 불교의 세계? 이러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한자 불교의 세계는 어, 한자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고유한 세계예요. 그러니까 한자의 의미가 있어요. 그 의미를 지금 우리는 몰라요. 어, 예를 들면 이건 대표적인 예인데, 자연, 자연 그러면 한자의 자연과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자연이 전혀 달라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자연은 펼쳐져 있는 이런 나무, 숲 이런 자연인데, 한자에서 자연은 스스로가 그러해 라는 의미예요. 이것처럼 뭔가 달라요. 이 오류 때문에 오는 불교의 착각이 대표적인 게 있어요. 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오늘은 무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무아. 어, 저 그런 이야기 들었는데, 내가 없음을 하면 깨달음에 이른다. 이런 이야기 불교 공부하다 보면 혹시 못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 자주 들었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거 아주 그냥 상식적으로 내가 없어요. 어떻게 깨달음에 이르죠? 내가 없는데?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내가 없어요. 내가 없는데 뭐 수행은 그러면 왜 해요? 어, 그거 이상한 거죠. 무아가 그럼 내가 없다는 말이 정말 맞을까? 무아는 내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한자로 무아인데, 한자 불교 세계를 한자를 아는 사람들은 무아라는 게, 아라는 게 천명에서 온 고정된 실체로서의 아예요. 이게 아니야. 이걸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없어가 아니에요. 어떠한, 그러니까 신에 의해서 창조된, 아니면은 무언가가 부여된, 그래서 아주 고유한 신성과 같은 무언가의 아가 있어. 그런 생각을 한자 불교권 한자 세계에서는 갖고 있었어요. 그게 아예요. 아. 아. 이것이 아니야. 무아. 즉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듯이 고정된 실체가 없어. 아트만이라는 신성, 변하지 않는 순수한 영혼 이런 게 없어. 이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무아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 제가 그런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봤는데, 사람이 죽으면 혼백이 있어서 영혼이 이렇게 갑니다.
불교 용어 아니에요. 혼백이라는 건 이 한자 문화권, 요, 요 유교 문화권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불교에서는 혼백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이제 어떤 차용을 하는 건데, 불교에서는 이 업이 있는 거고, 업, 업. 영혼 이런 게 있을 수 없어요. 이것도 한번 제가 좀 고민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이것, 이건 정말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무아를 말씀드릴 거니까 한번 궁금하게 좀 갖고 계셔 보세요. 어, 고정돼 있는 어떤 것이 없어. 나는 고정돼 있는 게 아니야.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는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무엇으로 있어요? 오온으로 있어요. 내 껍데기가 있고, 그리고 마음의 흐름이 있어요. 뇌에서 움직이면서 마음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의도라는 것으로서 나를 끌고 갈 수 있는 인간만이 갖고 있는 추상적인 상상하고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마음까지도 있어. 있는데 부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 거냐면, 한번 보세요. 오 년 전, 십 년 전 사진을 보면 나라고 하죠. 나라고 하죠. 근데 똑같은 내가 아니죠. 우리는 이미 나라고 하는데 똑같지 않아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도 같아요. 내 마음도 일 년 전 마음, 십 년 전 마음을 한번 쫙 생각해 보세요. 나 변하지 않았어 하는 분이면 이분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축생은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강아지를 키우시던가 고양이를 키울 때, 특히나 강아지 키울 때 사료를 주는데 이 사료를 쫙 주다가 사료를 바꾸면 안 먹을 때가 있어요. 얘네들은 마음이 고정돼 있어서 그래요. 근데 사람은 마음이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나의 의도에 의해서 먹는 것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강아지들이나 어떠한 어, 그런 마음이 이렇게 고정돼 있는 개념은 축생계 밑인데, 이 개념에 있는 중생은 마음의 변화가 거의 없어요. 사람은 마음이 변화하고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이걸 아주 강조하시는 것이에요. 무아는 내가 없어가 아니고 변화하고 있어. 나는 변화하고 있어. 이 세상도 변화하고 있어. 모든 것은 다 변화하고 있어. 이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무아인 거죠. anātman.
anātman. 이게 뭐 인도의 원 용어로는 anātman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러면 이것이 불교에서 왜 중요할까? anātman 변화라는 것을 내가 인식을 딱 해놓으면, 아, 불교에서 왜 부처님께서 무아, anātman을 계속 말씀하셨는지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없어가 아니고 내가 있는데 내가 변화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원하는 모습으로 나를 변화해 갈 수 있는 나의 의도가 있죠. 누구나가 다 그렇잖아요. 행복하고 싶고 모든 것을 이루고 싶고, 오, 그러면 나는 그렇게 끌고 갈 수 있네? 이러한 긍정성이 있는 거죠. 무아는요, 내가 없어가 아니에요. 무아는요, 내가, 내가 지금 내 자신이 주인이 돼서 미래 미래를 내가 원하는 행복하는 세계로 변화할 수 있어라는 긍정의 언어인 거예요. 무아는 내가 긍정적으로 변화시켜 갈 수 있어, 나의 의도에 의해서. 이것을 강조하는 언어입니다. 무아가 내가 없어. 앞으로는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자를 잘못 이해한 거고, 아라는 건 고정된 실체고, 이 고정돼 있는 내가 없어, 나는 고정돼 있는 게 아니야 라는 것을 강조하신 거고, 내일 내일을 긍정적으로 내가 변해갈 수 있어 라고 하는 나의 주인공으로서 이 세계의 중심에 서 있는 나야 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